아, 오늘 아니 근데 풀럼도 있잖아요. 야, 아스날 비겼지. 걔네 리버풀이랑도 비겨, 비겼지. 이거 진짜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니라니까? 근데 저번 경기의 이후로 말씀하셨어. 감독님께서. 깨달았다. 이제 파해법을 알았다. 아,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아니 이거 티비도 밀려요? 아니 스포티비 지금 싱가포르랑 베트남 하고 있어. 아, 뭐야, 내 티비 돌려줘요. 어, 어, 잠깐 그럼 저 여기 스포티비 나우로 보겠습니다. 아니 전 경기들 보면 풀럼이 지금 다, 다 막 비겼단 말이야. 애들 봐봐. 근데 차라리 이렇게 좀 풀럼이 세게 나와주면 오히려 그건 좋아. 에버튼처럼 막 두 줄 수비하는 것보다 그래도 가끔 계속 공격해주고 이런 게 오히려 저희 입장에서는 하기 편하다. 오늘은 첫, 처음에 물어봐야겠다. 오늘 솔직히 승점 삼 점 가능하겠죠, 챙님? 에! 돈 낭비가 될 듯? 이거 스포티비 나우 끄, 어, 스포티비 나우 끄는 거. 그게 돈 낭비였다고. 어, 어. 다시. 하나, 둘, 셋. 야, 반대가 있을지도 모른다? 자, 좋아요. 왼쪽 열렸죠? 산초 뛰어야지! 아! 아니, 산초! 아, 근데 산초 살짝 잘하고 있는데 더 잘해줘서 증명해야 될 것 같긴 하다. 왜냐면 저거 패스 좋긴 한데 산초가 저렇게 주고 팔머가 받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요. 야, 파머! 와! 골! 드디어! 아니, 파머가! 골 파머! 골 파머! 싹 돌아가지고 여기서 때려버려. 그냥 다 열렸죠? 와! 그냥 너 혼자 있구나 그냥. 그렇지! 느낌 너무 좋아요 지금. 파머도 생각했을 거야. 얘네 이거 안 막네? 나 안 막네? 그럼 이따가도 하나 더 넣어야겠다. 지금 이거 생각하고 있을걸요? 좋아요. 가요. 네투 가요! 좋다. 파머 안 먹어. 파머 안 먹어? 그럼 파머 너네 그냥 안 막는 거지? 알겠어. 어, 힌트 줬다. 파머 안 먹으면 이제 계속 골 넣을게. 그렇지! 그래! 아! 쿠쿠 헤딩 너무 좋았는데. 아, 아까워요. 네. 그러게. 근데 리스 제임스는 왜 부상이냐고 물어볼라 했죠. 몰라요. 저도 모른다고요. 저기 풀럼 헬창들은 부상 아닌데 우리 헬창은 침대에 누워있네요는 모르겠어요. 네. 아니 근데 근육이 많으면 부상 잘 당한다는데 저기는 다 근육질들밖에 없는데. 아니 오늘은 승점 삼 점 먹겠죠, 창님? 쉬우니까. 하이, 기다리지 마라. 안 끝나도 그냥 이겼다는 거죠. 기다리지 마라 승리를. 어차피 이겼으니까. 음.
헉? 근데 또 폈거든? 또 기다리지 마라 나왔는데? 빨리 자라는 거예요. 자도 그냥 승점 삼 점이 되겠을 테니까. 아, 이길 거야. 피곤하면 자라고 아까 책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들. 피곤하면 주무세요. 좋다. 네가 때려 그냥 엔소가. 우와! 아, 좋았는데 이거 때리는 판단. 나도 그냥 네가 언젠가 한번 이렇게 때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 그게 바로 지금이었지. 아무도 안 붙잖아. 아니 왜냐면 이게 너무 안에 들어가서 하려고 하면 아, 수비수가 안에만 있지 굳이 안 나온단 말이야. 우와, 야, 들어간 줄 알았어 각도가. 어. 그러니까 트라오레 못 주게 공을 막아. 그럼 트라오레가 패스하는 것도 막아야겠지. 그거 제가 본체라니까. 어? 트라오레는 그냥 저 그냥 그 몸체랑 분위기가 압도적이야. 뭔가 몸 부딪히면 부상당할 것 같아. 산체스. 야, 산체스야 이. 뭐함! 정신 차려. 아직도 패스 연습 안 했어? 패스 연습 하라니까 진짜. 이건 아니지. 반대가 아무도 없어. 아! 아! 공포영화. 진짜 너무 공포영화였다 이거. 아. 잠깐만요. 아무도 없어요. 잠시만요. 반대 봐야 돼. 와. 벌써 안 됐어. 안 돼! 팔십일 분. 아, 그냥 뭔가 먹힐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한 골 넣자고 했잖아, 내가! 내가 한 골 넣자고 했잖아! 한 골 넣어야 될 것 같다니까. 지금 계속 후반전에 두두 개 맞아가지고 진짜 나 미치게 미쳐버리겠다, 진짜. 감독님, 어떻게 좀 해보세요. 왜 그러세요, 감독님? 감독님 이거 아니잖아요. 우리 지금 승점 쌓아야 되는데 한 골 넣어야 되잖아. 아! 아! 씨발! 이 개 같은 게임! 아, 이거 넣었으면 진짜 영웅이었는데 산초야! 슛 연습하라고! 넥스야! 빨리 뛰어가! 다 뛰어들어가! 다 뛰어들어가! 다 뛰어들어가! 산초 그냥 때려. 반대 봐 그냥. 아, 이럴 때 존나 끄네. 가야 돼요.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빨리. 아, 그냥 무슨 빨려나? 아니 굳이, 아니 비길 거면 천천히 돌리던가. 씨발 천천히도 못 돌리면서 그럼 그냥 앞으로 가던가. 왜 롱볼로 쳐, 쳐 차는 거야. 그냥 토신 줬으면 됐잖아. 너 갑자기 불안해서 토신 안 줬지. 씨발 왜 롱볼로 차냐고 지금 추가 시간에. 아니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롱볼 주면 쟤네한테 공 주는 거지. 아니 왜 저래. 아니 볼 못 돌릴 거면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가서 그냥 뭐라도 하고 와. 그래서 역습당하면 뭐라 안 하겠어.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먹힌다고? 아!
씨! 왜 우리만 만나면 키퍼가 야신이 돼? 뭐해 미친 새끼들 진짜. 아니 중거리 차는 새끼 한 명도 없냐고. 언제까지 cutback, cutback만 쳐할 거야. 씨발 안 되면 다른 것도 좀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솔직히 뭐 산체스가 마지막에서 그렇게 해서 먹혔지만 무승부 아니면 질 거라고 생각했던 게 그냥 골 넣을 기미가 진짜 그냥 일도 안 보였어요. 아니요, 저는 상대가 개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우리가 더 못했어. 못해서 진 거야. 난 상대 별로 칭찬하고 싶지 않아. 그렇게 그렇게까지 그거 아니었어. 아 진짜로. 아 내가 인정할, 아니, 잘해서 졌으면 진짜 인정할 텐데 풀럼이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우리가 못해서 졌다고. 그리고 봐봐, 엔소가 수비가 너무 아쉬워. 근데 너무 우리가 많은 걸 바라는 걸까? 자, 상대 여기 달려오고 있어. 근데 엔소가 여기서 달려가면 그냥 크로스 서로 그냥 어 안녕하세요 하고 그냥 어 네 안녕히 가세요 이것밖에 더 되냐고. 지금 오늘 이 장면 한 세 번 본 것 같다고. 나는 진짜 미치겠다고. 아, 난 그냥 진짜 싸념에 걸릴 것 같아. 내가 제가 원래 마두에케 혐의 있거든요. 그냥 제가 진짜 그냥 마두에케가 볼 질질 끌고 드리블 치다가 잘리는 거 진짜 싫어했는데 윙어는 어, 어쩔 땐 그런 크랙이 필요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 근데 아 산초는 아니 파고 들 거면 파고 들던가 말 거면 말던가 공을 빨리 줄 거면 주던가. 즉, 즉, 즉 다 왔어 이미. 이미 이 세 번에 다 왔어. 수비 다 내려왔어. 수비 이만한 애들 다 내려와 있어 지금 이제. 너가 이제 증명을 해야 된다니까? 왔는데 기회가 왔는데 각 잡고 제대로 차도 모자랄 판에 슛 연습을 좀 하라고. 언제 어디서도 슈팅을 할 수 있게, 자다가도 일어나서 슈팅할 수 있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명씩 오늘 조지자면 다 조져야 돼. 근데 진짜로. 은쿤쿠가 아니 패스를 받았어. 왜 놀라? 왔는데 갑자기 화들짝! 내가 공격수인데 공을 받고 갑자기 놀랐어. 갑자기 나 지금 들어온 지 지금 십 분도 안 됐는데 우리가 원하는 모습은 탁, 탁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원하는데 갑자기 공을 땅에 버렸어. 일 군이랑 하나도 안 뛰어도 뛰어야지. 지금 뛰고 있는데. 아니 그럼 이 군이랑 계속 뛰던가. 아 씨발 그럼 안 맞는 거지. 그러면 일 군이랑 뛰기 싫으면 이 군이랑 계속 뛰던가. 아니 나 추갈모, 추갈못으로서 말한다. 중앙에 좀 때리면 안 되냐? 아, 우리, 우리 중거리 좀 연습해가지고 중거리 좀 때리면 안 돼? 아니 너무 여기 너무 좁아. 여기가 여기가 그럼 여기 중앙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렇게. 아니 누구라도 때리라고. 아까 엔소처럼 그냥 한 명이라도 때리라고. 그래야 얘네들이 나오지. 그러니까 너무 막 때리라는 게 아니라 각 나왔을 때 그래도 좀 때리는 거. 그래야 더 얘네들이 윙어가 더 편하게 하지. 솔직히 뭐 리그 우승 기대한 건 아니지만 기대를 안 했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이 위였는데. 솔직히 그냥 챔스 진출 육 컨까지가 그냥 보편적으로 큰 바라는 마음이고, 어쨌든 그냥 순위가 이 등에 와 있으면은 일 등 당연히 가고 싶지. 사람 마음이. 뭐 첼시가 뭐 산체스 데리고 안 된다, 뭐 첼시 그 수비 갖고 안 된다, 그거는 나중이고 우선 이 위에 왔는데 당연히 일 위 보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오늘부터 나는 리버풀 미끄러지길 기도한다. 씨발 이제 첼시 잘해지는 거? 안 바래. 나 그냥 리버풀이, 나 오늘부터 리버풀, 리버풀 저주한다. 그냥. 그게 맞다. 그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첼시가 더 잘해줄 수가 없어. 여기, 여기가 그냥 한계거든요. 그냥 리버풀이 미끄러지는 것밖에 없다. 알바노야 지금 씨발 우린 졌다고 하고요. 아, 나 근데 진짜 내가 영국에 갔다 오니까 영국에 있을 때 분명히 다 이겼는데 왜 갑자기 오니까 왜 다 쳐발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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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 all together and winning is our aim. So cheer up, sun through the sun and rain. 'Cause Chelsea, Chelsea is our name. Here at the bridge at our aim on fire, we can shine all the while. Home or away, come and see us play. You're welcome any day. Hey, blue is the color, football is the game. We all together and winning is our aim. So cheer up, runs through the sun and rain. 'Cause Chelsea, Chelsea is our name.